자, 첫 번째 운동은 스쿼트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대표적인 하체 운동입니다. 먼저 양발을 L과 R 부분에 위치시켜 주시고 양 발끝은 바깥쪽으로 십오 도 정도 돌려줍니다. 이때 복부에 힘을 주어 상체를 세우고 엉덩이를 뒤로 빼주면서 앉았다가 일어서기를 반복 진행해 줍니다. 이때 균형 잡기 어려우신 분들은 양팔을 앞으로 뻗은 상태에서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운동은 힙 레이즈 스쿼트로 허벅지 앞부분과 허벅지 뒷부분을 같이 타겟하는 운동입니다. 먼저 양발을 가운데 십자 모양에 모아서 위치시켜줍니다. 이때 두 팔을 무릎을 감싸 앉아서 복부와 허벅지가 붙도록 자세를 취해줍니다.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로 앉았다가 일어서기를 반복 진행해줍니다. 자, 세 번째 운동은 굿모닝으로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을 타겟하는 운동입니다. 먼저 양발을 L과 R 부분에 위치시켜주고 양손은 머리 뒤로 둔 상태로 자세를 준비해줍니다. 가슴을 내민 상태로 허리가 말리지 않도록 하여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숙여줬다가 다시 올라주기를 반복해줍니다. 이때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더 큰 자극을 위해 더 많이 숙여줬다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운동은 사이드 런지로 전체적인 허벅지 근육과 엉덩이를 타겟하는 운동입니다. 먼저 기준이 왼발을 칠 번과 팔 번, 오른발은 R 부분에 위치시켜줍니다. 이 자세를 유지한 상태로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굽혀주는 다리에 체중을 실어 앉았다가 일어서 주기를 반복해줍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앉을 때 골반이 틀어지지 않도록 정면을 바라보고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운동은 이너타이 서클로 허벅지 안쪽 내전근을 타깃하는 운동입니다. 먼저 준비 자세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한쪽 발을 십자 모양의 무릎과 발목이 수직이 되도록 위치시켜주고 반대쪽 발은 그 상태로 쭉 뻗어줍니다. 뻗은 발은 바닥에서 띄운 상태로 크게 원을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세 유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손으로 발목을 감싸주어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섯 번째 운동은 레그 스윕으로 허벅지 바깥쪽과 안쪽 근육을 같이 타겟하는 운동입니다. 먼저 양 발을 L과 R 부분에 위치시켜줍니다. 선 상태에서 한쪽 발을 반대쪽 발로 바닥을 쓸면서 가져왔다가 다시 몸 바깥쪽으로 바닥을 쓸면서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